여직원에게 찝적거리던 김과장, 결국 직장 내 왕따를 당하는군요. 이럴 때도 리토라이트가 유용하게 쓰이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감독 신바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불쾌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유쾌함을 드리고자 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광고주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제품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죠?
바로 NANLITE의 리토라이트 오씨라고 합니다.
아, 리토라이트 오씨라는 제품, 되게 작고 콤팩트한 어, 네, 조명 장비를 가지고 오셨네요.
네. full color 엘이디예요. 멋지죠? 네.
이런 조명, full color, full color 알지비 조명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어, 활용할 수 있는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음.
영상 보시죠.
수면 전문 김인환 박사입니다. 요즘 현대인들 그 불면증으로 고통을 많이 호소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치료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불면증으로 고통을 호소하신다고
제가 통 잠이 안 와서요. 혹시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하하!
리토라이트네?
여길 보세요.
너무 예뻐요.
예! 리토라이트는 여러분들을 꿈나라로 보내줍니다. 하하하하!
꿈나라로 가고 싶다면 리토라이트! 장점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셔야죠.
자, 또 장점은요, 휴대용 조명이잖아요.
네네.
이런 휴대용 조명에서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가 얼마나 오랫동안 쓸 수 있냐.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돼서 풀광량으로 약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쓸 수 있다.
우와.
그리고 지금 여기 밑에 사분의 일치 나사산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삼각대라던가 모노포드 또는 카메라 위 다양한 곳에 장착할 수 있다.
아.
가볍잖아요. 그리고 또 이 뒤쪽에 자석입니다.
네네.
금속이 있는 모든 벽이나 천정에 다 장착이 돼요.
저희가 이런 장점을 살려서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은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회사에서 제품의 재고를 파악하고 있군요.
아, 잘 안 보이네.
박대리, 잘 안 보여?
네.
기다려봐. 자.
어머, 리토라이트?
어때? 나 키 크지? 나랑 사귈래?
아, 꺼져요.
이제는 리토라이트를 통해 큰 키를 자랑하세요. 그렇습니다. 또 장점! 이야기 한번 해주셔야죠.
단순한 백색이죠.
그렇네요.
근데 이제 역시 단순한 백색이 아니라 이런 색깔을 변경해 볼게요.
헉?
이렇게 색깔을 내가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는 full color 엘이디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조명으로도 괜찮아요.
저희가 또 어떤 방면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죠.
아, 맛있겠다. 어? 뚜껑이 자꾸 열리네.
응? 박대리 라면 먹네?
과장님, 자꾸 뚜껑이 안 닫혀요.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어머, 리토라이트?
어때? 뚜껑이 닫혔지?
어머, 너무 완벽해요.
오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뭐래.
컵라면엔 언제나 리토라이트. 또 장점 또 이야기해 주셔야죠.
약간 무슨 사진 찍는 것 같죠?
어이구, 그러네요. 뭐 파파라치들이 사진 찍는 것처럼.
지금 이거 뭐 같으세요? 약간?
어? 아, 이거 경찰차 아닙니까?
맞아요. 경찰차.
와,
이런 다양한 특수 효과가 탑재되어 있어서 영상을 찍을 때 내가 경찰차 안에 있다. 그럼 리토라이트를 이렇게 해놓고 영상을 촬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효과음만 넣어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여직원에게 찝적거리던 김과장, 결국 직장 내 왕따를 당하는군요. 이럴 때도 리토라이트가 유용하게 쓰이죠. 갖고 놀면 덜 심심하다. 리토라이트. 네, 장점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장점 한번 들어보죠.
소비 전력이 칠 와트인데 이게 굉장히 밝아요.
어, 네. 네네.
자, 지금 제가 최대 광량으로 해볼게요. 굉장히 밝고 또 보조 조명으로도 훌륭합니다.
저희가 다른 영상 조명 장비들과 비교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어느 정도의 광량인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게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음.
비교 영상입니다.
네.
영상 한번 보시죠. 영상 장비 비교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어떤 조명이 더 시안성이 좋은지 말씀해주세요.
아, 너무 기대돼요. 너무 떨리네요.
첫 번째는 일반 조명입니다. 두 번째는 리토라이트 조명입니다.
저는 두 번째가 더 시안성이 좋았던 것 같은데요.
블라인드 테스트로 증명했다. 리토라이트. 저희가 직접 비교를 보시면, 딱 비교해서 보시면 어느 제품이 좀 더 이렇게 시안성이 좋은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한번 직접 비교 영상 한번 보시죠.
네.
어디 쪽으로 이렇게 시선이 가죠?
아, 음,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죠?
<laughs> 리토라이트 쪽으로 이렇게 시선이 가는 거를 여러분들도
네. 아마 아무도 말을 그렇게 못하겠지만 눈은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저희 일상 속의 다양한 조명과 또 비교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양초와 비교를 했습니다.
음.
자, 양초보다 밝다! 리토라이트! 이런 또 비교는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손전등과 비교를 했는데, 네, 손전등보단 좀 약하지만 그래도 뭔가 더 넓게 비춰준다.
네.
아직 심박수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최종 또 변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 또!
네, 도와줘요! 두근마녀!
아, 꼭 이 음악이 나오면 저분이 오시더라고요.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
아.
오빠 안녕?
어머야.
저번보다 더 과감해지신 것 같아요.
오빠, 리토라이트 디자인이 너무 작고 깜찍해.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요, 제가.
나도 오빠를 리토라이트처럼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면 오빠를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볼 수 있잖아. 연락해.
그럼 벌칙 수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모든 사람이 유쾌해질 때까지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불쾌하면 죽는다!